언젠가 읽었던 이야기입니다. 잠깐 소개를 하면, 아프리카 대륙의 남부 서해안을 따라 내려가면 나미브라고 하는 사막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막은 일 년 동안에 비가 내리는 날이 열흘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평균 강수량은 약 십삼 밀리미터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새벽에는 기온이 영하까지 내려가고 한낮에는 대기온도는 사십 도, 그리고 지표면의 온도는 칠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에 이와 같은 급격한 온도차로 인해서 바위는 가루가 되어서 모래가 되었고, 나무는 물론 풀 한 포기 살 수가 없는 그곳은 죽음의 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살아가는 원주민들은 그 땅을 가리켜서 아무것도 없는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 사막에 정말 생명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니라 엄지손톱 크기의 거저리라고 불리는 작은 딱정벌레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이 곤충은 해가 뜨기 전에 안개가 몰려오면 모래 밖으로 나와서 모래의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머리를 아래로 숙이고 엉덩이를 높이 치켜들고는 등을 안개가 오는 방향으로 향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기다리면 몰려오는 안개가 등에 부딪히면서 작은 물방울들이 생겨나게 되고, 나중에는 이 작은 물방울들이 합쳐서 큰 물방울이 되어서 등을 타고 내려와서 이 딱정벌레는 그 물을 먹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거저리라고 불리는 딱정벌레는 그 메마른 사막에서도 물을 먹고 생존하는 것입니다. 메마른 사막에서 물을 얻으며 살아가는 작은 딱정벌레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아무것도 없는 메마른 사막에 서 있는 듯한 어려움과 고난의 순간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좌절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고개를 숙이고 엉덩이를 치켜들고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다릴 때 그 고난의 땅은 은혜의 땅으로 바뀌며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은혜로 우리를 살리시는 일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 가운데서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